부동산 첫 투자를 되게 안 좋은 시기에 하셨어요.
네. 아, 그렇죠. 기억나요.
13년도에 했나요? 14년도에 하셨어요?
2016년도 했습니다. 네,
아.
16년도에. 아, 그때도 이제 딱 이제 안 좋았다 올라가는 그런 시점에서 하셨네요.
2016년도 했어요. 그렇죠. 그때가 언제였냐면 제가 이제 2014년도에 불편한 진실이라는 코너를 마지막으로 개그 콘서트
네.
아.
잘렸어요.
네.
네.
그거 재밌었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2011년도에서 2013년도 말까지 하고 2004년도, 14년도 넘어갈 때쯤 이제 너무 오래 했다. 한 3년 가까이 했거든요.
네. 그죠. 저도 봤습니다.
그러니까 뭐 유행어도 나오고 그때 막
음.
네.
CF도 많이 찍고 막 정말 막 개그 콘서트도 막 시청률 30%를 달성하고 막 그런 시기가 있었죠.
음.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공개 코미디 전체가 좀 약간 좀 이제
음.
흔들리고.
아 이제 좀 쇠퇴하면서 좀 내려오는 시기에 맞물리면서 저 역시도 이제 거기서 퇴출이 된 거죠. 아, 잘린 거예요.
음.
네,
잘렸어요.
음.
잘렸어요. 잘리고 나서 이제 은둔형 외톨이로 있다가 한 6개월 동안 집을 안 나오다가 아, 일이라는 거는 내가 소유할 수 없는 장르다라는 걸 그때 이제 알았죠. 아무리 일을 열심히 해도 일이라는 건 소유가 안 된다.
네.
내 청춘을 다 바쳤지만 이 일이라는 건 소유가 안 되는구나. 근데 이게 나만의 얘기는 아닐 거란 말이죠. 뭐 직장인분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실 뭐 대기업 들어가지만 뭐 아무리 크게 노력을 해서 상위 1%만 들어갈 수 있다는 그 임원이 됐다고 하지만 계약직으로 전환시키면서 언제 잘릴지 모르잖아요.
네. 그죠.
네.
내일부터 나오지 마세요. 지금 네이버의 CEO가 81년생인데
바로 끝나죠.
네.
그럼 그 사람 임명하는 거 그 위로는 나 나갈 준비해 라는 거잖아요. 검찰도 똑같잖아요.
똑같죠.
검찰총장을 30기로 임명해버리면 30기 그 밑에 있는 사람은 나가라라는 이제 신호란 말이죠.
밑으로는.
그러니까 저는 그게 일이라는 것은 절대 뭐 제가 개인이 일개 개인이 소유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는 뭐에 집중했냐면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거에 집중을 해보죠.
아.
내가 가질 수 있는 거에.
그래서 부동산이 보였던 거예요?
나만의 것. 네. 그래서 이제 돈이 보였던 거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근데 그때는 초보이셨는데 어떻게 막 서울에 막 이렇게 투자를 하시게 된.
아, 돈.
그래서 2014년에 제가 잘리고 마음을 먹었죠.
네. 네.
투자를 하자.
음.
나에게 돈을 선물로 줘서 시간을 나에게 선물로 주자.
음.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시간, 내가 하고 싶은 경제적 자유를 이루어보자 해서 저 바로 대학원에 들어갔어요.
아.
아.
연대 경제대학원에 들어가서
네.
네.
그때부터 이제 경제 공부를 시작해서 뭐 미시, 거시부터 시작해서 뭐 게임 이론부터 시작해서 뭐 재무제표, 세무, 회계 이쪽을 계속 파기 시작했어요.
아. 네.
음.
그리고 이제 3학기 하고 나왔죠. 그리고 나서 사실 이런 것은 기초를 다지기 위한 그 기초공사를 했는데 이 기초공사를 정말 탄탄하게 잘 메꿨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서점으로 달려갔죠.
아.
서점으로 달려가서 거기 있는 책들을 거의 뭐 그때 처음에는 이제 자판에 깔린 아까 말씀드렸던 그래서 그걸 다 봤어요.
다 봤어요.
다 보고 나니까 그때가 이제 2016년 초였는데 2016년도에 그 책들을 다 보고 나니까 모두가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거죠. 서울의 부동산 끝났다.
아. 아, 끝났다.
네, 뭐 그런
네.
네.
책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네, 부동산
부동산 끝났다 있었죠.
있었죠, 있었죠, 있었죠.
<laughs> 네, 뭐 그런 책들, 그다음에 뭐 도쿄의 시즌2입니다.
<laughs> 네.
뭐 이런 책들,
음.
맞습니다.
2014년부터 26년도까지 나온 책들을 쫙 한번 살펴보면은 뭐 아파트로 돈 버는 시기는 이제 아니다.
네. 네.
뭐 이제 다들 이제 뭐 힘든 시기가 올 것이다.
음.
서울의 뭐 버블은 뭐 이제 뭐 다 거칠 거다.
네.
뭐 미분양이 난립할 거다. 뭐 이런 책들이었어요, 다. 왜 죄다 이런 얘기만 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뒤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음.
그 뒤로.
아.
책꽂이에 꽂혀져 있는 책들.
아.
예. 근데 그때 책들을 보니까 뭐 그때 뭐 2007, 8, 7년도, 6년도에 나왔던 책들을 이제 살본데 그때 뭐 부동산이 활황이었으니까
아. 음. 네.
아, 그렇죠.
엄청 좋았어요.
거기에 관련된 책들을 읽었죠. 다 읽어봤더니 뭐 아파트로 돈 버는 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제 서울의 아파트는 뭐 어떻게 될 것이다, 뭐 한정된 재화인 아파트는 뭐 계속해서 뭐 상승을 할 것이다, 막 이런 책들 다 읽었더니 이제 좀 아, 이게 이렇게 판이 돌아가는 거구나. 이게 사이클이라는 걸 이해가 이제 가겠더라고요.
음. 네.
여기서도 거시적인 것들을 파악하시는 아.
그렇죠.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본 거죠. 그리고 나서 집 앞에 있는, 제가 그때 이제 용산에 살고 있어, 동부이촌동에 그때 전세로 살고 있었는데 또 들은 걸 있어가지고 돈도 없는데 그때 막 전세 살고 동부이촌동 살고 막 그랬어요.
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어쨌든 가가지고 부동산 가서 물어봤더니 그때 당시 제가 한가람 아파트 살았거든요.
네.
동부이촌동 한가람 아파트 28평인가 24평 살고 있었는데 그때 아파트 가격이 한 7억 정도, 6억 5천?
음.
6억 5천에 7억이었는데 제가 여기 전세를 4억 5천에 살고 있었거든요.
그게 연도가 언제?
그게 2016년도인가 그럴 거예요.
어.
2016년도인가?
네.
2015년도가 아마 그럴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게 전세가가 아파트 매매가 대비 거의 한 70에서 80%까지 올라오는 상황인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모두가 지금은 아파트 사면 안 돼라고 이야기하는 그 시기.
음.
근데 전세가가 80%까지 받쳐주고 있는 그 시기. 그렇다면은 이 시기를 과거로 돌려봐서 과연 이 시기에는 어떻게 됐던가라는 책들을 한번 또 읽어봤던 거죠.
아.
전세가가 80%까지 올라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의 흐름은 어떻게 될까 해서 이제 고민하기 시작한 거죠.
음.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무릎을 쳤죠. 아, 이거 엄청난 사이클을 만나기 전에 바로 그 전조 증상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그때 주변을 둘러보니까 용산에 유일하게 정말 오랜만에 분양을 했던 곳이 있어요.
아. 네.
거기에 이제 분양을 넣었죠. 청약을. 네, 청약 통장을 꺼내서 한 10년 묵혀둔 청약 통장을 꺼내서 이제 청약을 넣기 시작했는데 그때 당첨이 됐어요.
음.
운 좋게.
네.
근데 그때는 어떻게 됐냐면 저 그때 이제 결혼도 안 했을 때도 애도 없고
아.
네.
네.
그냥 혼자 사는 남자인데 청약 가점도 뭐 말도 안 되죠. 점수도 낮고 그런데 거기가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어요.
음.
막 기사에 나오기 시작하면서 여기 성수 쪽에 여기와 함께 여기가 5천만 원대면 거기는 4천만 원대였고 제가 실제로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아.
뭘 넣을까 하다가 그래도 용산 뭐 국제업무단지나
네.
음.
뒤에 용산 공원이나 이런 쪽을 생각하면 아, 용산으로 한번 좀 선택을 해보자. 왜냐 그리고 또 저 거기 살기 때문에 그 지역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넣었는데 당첨이 된 거죠.
음. 잘 알고 계시.
음.
난리 났었어요. 근데 주변에서 미쳤어?
그 시기에?
아.
네, 지금 이거를 4,500만 원에 평당 분양을 받아 40평대를 넣는 거?
아.
그 40평대를 왜 넣은 거야? 뭐 이런
음.
너무 크다 이러면서.
얘기가 나오죠. 예, 너무 커.
아.
그때 당시엔 또 소형 평수가 또 인기가 많았던
아, 그렇죠.
네.
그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역으로 갔죠. 근데 이거보다 작았던 30평대는 경쟁률이 10대 1이 넘었는데 40평대부터는 경쟁률이 막 2대 1, 3대 1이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당첨 확률이 높았죠. 그러니까 오히려 대형 평수를 노려보자라고 해서 이 아파트를 들어갔었고, 그때 이제 마음을 결정을 내렸잖아요.
아. 네.
부동산을 매입을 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은 만큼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
음.
깊숙이 찔러 넣어보자. 2년 넘게 칼을 갈고 있었잖아요, 사실.
음.
하나만 걸려라. 그러면서 경제 공부를 미친 듯이 나에게 돈을 벌어서 이 투자를 성공시켜서 나에게 시간을 선물해 주자라는 걸 맨날, 그 말을 이렇게 쉽게 하자면 밤새 책 읽고 맨날 쓰고 뭐가 저 하고 결정 내리고 막 이런 거를 한 번만 와라라고 한 2년간 기다리고 있었더니 오더라고요. 딱 이 시기가. 그래서 아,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다. 제대로 해야겠다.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성동으로. 성동으로 넘어와서 여기에 있는 한 아파트를 이제 갭 투자를 했죠.
아.
음.
가.
그때 여기 있는 아파트가 7억 5천이었어요.
네.
여기도. 이게 용산이랑 가격이 비슷하더라고요.
네.
7억 5천이었는데 이때 당시에 여기가 좀 새 아파트라 저희가 비쌌어요.
음.
전세가 5억 5천인가 그랬어요.
어.
네.
그러니까 2억으로 갭 투자가 가능하더라고요.
서울에.
예, 예. 그래서 제가 살고 있었던 아파트를 전세를 월세로 돌렸어요.
음.
월세로 돌리고 그 보증금을 갖고, 예, 그 나머지 보증금을 갖고 여기다가 2억 5천을 넣고
네.
음.
뭐 세금까지 다 해서 취득세, 그때 취득세는 쌌으니까 규제 전이었거든요.
그쵸.
그때 취득세 쌌으니까 해서 여기에 또 이제 아파트를 이제 제 등기를 친 거죠.
아, 그 한 끗 차이가 진짜 크네요.
예.
이게 내가 거주하던 전세를 빼서 월세로 간 다음에 넣으려면 어떤 이건 확신감이 있어야 되거든요.
월세로 돌려버렸어요. 예. 그 진짜 엄청난,
그러니까.
사실은.
예, 그게 내 말은 이렇게 한마디로 끝나지만 한 보름 정도를 잠을 못 잤어요.
네.
이게 맞는 건가?
맞.
내가 지금 노동 수익이 옛날보다 없는데 월세를 내가 내면서 이걸 내 등기를 쳐서 내가 소유하면서 기다리고 하나만 걸려라고 있는 게 맞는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맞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해야겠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과거에 있는 그 트렌드들, 그 점들을 연결해 보니까 이게 진짜 turnaround 되는 시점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던 걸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막 지르는 건 아니잖아요.
기회가 한번, 기회가 올 것이다라는 것을 저는 2년 넘게 째려보고 있었잖아요. 부동산 시장을.
그러니까요.
근데 약간 꿈틀꿈틀 되던 시기예요. 뭐 기억하시겠지만 2015년도, 16년도
음.
네, 네,
그때가 꿈틀꿈틀 되다가 더 갈 것이냐, 아니면 에이 부동산은 여기서
네,
꺾일 것이냐.
아니야 뭐 이런 얘기가 많았었는데,
네.
음.
저는 정권이 그때 바뀌면서 엄청난 상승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약간 좀 예감을 좀 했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그 전에 미리 대비를 좀 해놔야겠다라는 생각도 좀 있었고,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아. 네.
그 나머지 있는 돈을 또 한 2억 5천 정도가 또 그 전세로 돌려놨으니까, 월세로 돌려놨으니까 남아가지고 그걸 들고
네.
또?
여의도로 갔죠. 여의도로 갔어요.
어.
근데 아, 돈이 부족하더라고요.
그죠. 여의도에서 쫙 오르고 있었으니까.
여의도 살 돈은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거는 이거 어떻게 하지 하다가 여의도에서 <laughs> 저쪽 고개를 돌려서 저쪽을 봤더니 신길이 보이는 거예요.
많죠, 많죠.
그 대방역 쪽 해가지고 그 앞에 공원들 그 샛강, 네, 샛강 공원들, 샛강공원에서 샛강공원을 좀 걸어봤어요.
신길 뉴타운 있죠. 네. 그죠. 맞아요.
걸어봤더니 뭐 두루미가 갑자기 날라와.
<laughs>
<laughs> 아, 저 깜짝 놀. 아니 이런 서울의 생태공원 이렇게 좋은 생태공원이 있어?
네.
라고 생각하는 동시에 그쪽을 봤죠. 그쪽을 봤더니 너무나 낙후되어 있는, 심지어 그 뒤쪽에 이제 신길 뉴타운이 들어오면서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
네. 네. 촉진구역으로.
누가 어디 뉴타운을 있다 그래서 아, 여의도는 못 들어가도 여긴 들어갈 수 있겠다 그래서 그쪽에 굉장히 좀 조그만 재개발 구역에 단독주택을 하나,
음.
와.
예, 그때 매수를 했죠.
그럼 일단은 청약당첨 분양권에 갭 투자에 또 재개발까지.
재개발까지 했어요. 이거는 한 그때 마음은 어떻게 먹었냐면 아, 이거 나 때는 이거는 못한다라고 생각하고 우리 자식 때라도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냥 했는데, 예, 그래서 뭐 근데
와. 음.
생각보다 빨리 갔죠.
어우, 생각보다 빨리. 근데 재개발이 확정되지는 않았어요, 그 지역은.
음.
뭐 다른 이제 신길 뉴타운 쪽에는 뭐 확정이 된 구역도 많은데 그쪽은 아직은 뭐 신통기획이나 뭐
네, 네.
네.
이런 뭐 서울시와 연관돼서 이제 갑자기 돼서 거기도 지금 가격이 한 뭐 두세 배 정도 상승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긴 하죠. 아직 되지는 않았어요.
야.
아, 너무나 좋.
근데 그러던 흐름이 지금 이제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지금 이렇게 막 침체기 또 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와, 그럼 다시 롤백이잖아요. 최초에 그때 2013, 14 막 칼을 가려고 했었던
그쵸.
네.
그때랑 지금 상황이 똑같은데, 그럼 그때랑 또 지금은 혹시 또 뭐가 다르다고 보세요?
저는 지금은 현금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잖아요. 그때는 부동산 투자의 시기였다면 저는 지금 노동의 시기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이제는.
지금은 어떻게 해서든 노동을 해서
아.
음,
시드를 모아야 되는 시기거든요. 왜냐면 다음 또 비겁한 집이 또 올 거란 말이죠. 저는 부동산을 샀다 팔았다 하지 않습니다.
음, 네,
저는 자산은 보유해가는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뭐 이 아파트, 뭐 갈아타기 이런 거는 상관없지만 내가 사는 집과 뭐 일정하게 월세가 들어오는 이 구조를 만들어 놨는데 굳이 이걸 또 샀다 팔았다 해서 막 이렇게 넘기고 저는 이런 것도 별로 사실 그렇게 하면 뭐 나라만 좋죠. 예,
네.
음, 네.
세금만 많이 내고 뭐 그래서 그런 구조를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또다시 노동을 통해서 현금을 확보한 후에 다음 비겁한 지점에 오는 부동산을 취득하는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예. 근데 뭐 칼을 가는 시기죠.
칼을 가는 시기.
다시 한번. 근데 이게 얼마나 길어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사실 지금 그때 기억나십니까? 그 박근혜 정부에서 <laughs> 최경환 부총리가 나와가지고
아,
네.
경제부총리가 나와가지고 대출해서 지금 집 사셔라 그런 시기가 있었잖아요.
다 풀어버리죠. 네. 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샀으면 대박인 거죠, 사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아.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굉장히 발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어요.
점점.
굉장히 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모든 규제가 다 풀려가고 있는 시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마지막 하나 남은 건 DSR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DSR을 이게 끝까지 안 풀 것 같긴 한데 DSR을 풀어줘야 대출을 내서 아무래도 구입을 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금리가 굉장히 높은 상황이긴 하지만 이번에 뭐 수요가 몰리는, 그러니까 경매 시장 가보면 저는 얼마 전에 경매 법원 갔다 깜짝 놀랐어요.
음.
사람들 그렇게 많이 와 있는 거를.
어.
전 가끔 가거든요, 법원에.
네.
근데 뭐 어디 은평구 쪽에 서부지법 법원 갔다 왔거든요. 마포에 있는 거. 거기 가봤더니 은평구에 뭐 아파트가 하나 나왔는데 한 2차 입찰까지 했는데 뭐 사람들이 너무, 너무 많이 입찰을 해가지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음.
그러니까 수요는 계속 있다. 그리고 이번에 어떤 수요를 깨워놨냐면 젊은 층들의 수요를 엄청나게 깨워놨어요.
그죠.
아파트가 이렇게 오를 수도 있는 거라는 걸 그 친구들한테 처음 보여준 거고, 20, 30대가 아, 부동산이라는 거는 이렇게 좀 해봐야 되는 투자물이구나라는 걸 처음 일깨워준 거죠.
아.
근데 우리 위에 세대 부모님들은 부동산 아파트 사지 마, 지금 아파트 사는 시기 아니야 라고 말했던 부모님들의 시기였단 말이죠.
시기.
근데 우리 밑에 친구들은 이 상승장을 한번 경험해 봤기 때문에 이 상승장을 다음 시기에 대비하려고 하는 수요가 엄청 많다는 거죠. 그리고 이 유튜브도 거기에 한몫을 했고요.
그죠.
음.
이 유튜브를 보면서 제가 얼마 전에 뭐 강의를 한번 뭐 옛날에 재테크 박람회 같은 곳에서 강의를 한번 하러 왔는데 좀 깜짝 놀랐어요. 한 600명, 700명이 모여 계셔가지고.
이게 젊은 분들이 많아요.
젊은 분들도 꽤 많았어요. 보통 부동산 뭐 이런 재테크 강의하면 거의 50대, 60대, 4, 5, 60대거든요.
어. 그쵸.
네, 네, 네.
무조건. 근데 저 20, 30대 뭐 젊은 여성분들도 많이 와 계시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좀 깜짝 놀랐었는데
아.
음.
그만큼 아직 수요가 꺾인 것은 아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도 나오는 정책의 방향은 잘 들어보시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어.
2주택까지는 괜찮아요. 약간 이 느낌이 있어요. <laughs> 2주택까지 하세요. 괜찮아요. 약간 요 느낌이 있어요. 왜 종부세도 2주택까지는 어떻게 보면 일반 세율을 적용시키는 것이고 지금 요번에 규제 지역 싹 다 풀었잖아요.
네.
네.
그렇다 보면은 물론 뭐 서울, 강남 3구, 뭐 용산, 뭐 강남 3구를 남겨놨죠.
강남 3구랑 안 풀었으니까.
성동이랑 마포를 풀었단 말이죠. 저는 사실 마포, 성동, 마용성, 강남 3구 뭐 이렇게는 묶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를 다 풀어버린 거니까 그러니까 강력한 의지가 보이잖아요.
음.
어. 그럼 작가님께서는 지금 같은 이렇게 규제가 풀릴 때 앞으로 시장이 흘러가는 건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는 거네요?
그게 무슨 예. 아무래도 오늘 뉴스에 난 것만 보기만 해도 약간 좀 하락세는 멈췄다라고 좀 기사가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음.
그럼 사람들이 더 이제 이런 걸 기사로서 접하다 보면 더 관심이 갈 테고, 이 다음은 어떻게 될까?
네. 네.
하락세가 멈췄다는데 그럼 취등록세에 대해서 한번 좀 지켜보실 거고, 그렇다면 아, 갈아타기 좋은 시기가 아닌가 해서 이 양도세에 대한 것도 한번 들여보실 테고, 공부를 이제 좀 더 하실 거 아니에요.
맞아.
그렇다 보면 다음 마음의 결정을 내리기에 공부하기 좋은 시기다.
음.
저는 그런 시기라고. 그러니까 지금 먼저 들어가세요 이런 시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저도 뭐 지금 들어가지는 않을 겁니다. 저도 계속 째려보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도 아파트 한 채 정도는 양도세를 이렇게 완화시켜 준다면 저도 재건축 아파트로 한 채 정도는 좀 갈아타기를 좀 하지 않을까?
아. 네. 네.
뭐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아까 째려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뭐 이렇게 좀 공부하기 좋은 시기다. 그리고 이제 결국은 세금인데 세금을 이렇게 완화해주고 대출까지 완벽하게 DSR 규제까지 다 풀어버린다면은 저는 뭐 또다시 한번 좀 오지 않을까. 그리고 금리에 대해서 좀 거시적으로 좀 말씀드리자면
네.
아.
파월이라는 사람은 <laughs> 예, 그 연준 의장은 생중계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파워 나왔습니다. 네.
이거 작년, 재작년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인플레이션 없습니다. 금리 안 올려요라고 했다가 갑자기 인플레이션 보고 금리 올리겠습니다 하고서 미친 듯이 금리를 올린 사람이죠. 이 말은 뭐냐면 인플레이션이 잡힌다면, 그러니까 CPI 지수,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잡히고 2%대까지 떨어진다면 급속하게 금리를 내릴 사람이에요. 그 지금 시기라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고정금리보다는 지금 이제 변동금리의 시기가 맞죠. 왜냐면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물론 그 고점은 열어놨어요. 5%까지 기준금리를 올린다고까지 얘기를 했지만 그때까지 올리고 난 다음에는 저는 올해군요. 올해 한 6월 달에서 12월 달 사이는 이제 0.25 이렇게 내려오다가 동결시키기 시작하다가 금리 저는 내린다고 보거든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떨어진다면 분명히 CPI 지수가 안정을 찾는다면. 근데 지금 소비자 물가를 잡는 방법은 금리를 올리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금리를 이렇게 계속 올리다 보면 사실 이 시기는 미국 빼고 다 죽으란 얘기란 말이죠.
침체가 오는 시기죠.
예, 근데 더 올린다? 6%, 7% 그럼 미국도 죽을 수 있다라는 말이죠.
음.
그러면은 분명히 미국 주식은 어디랑 연관이 되냐면 그분들이 하시는 그 직장인들이 무조건 법적으로 돈을 넣을 수밖에, S&P 500 지수에 돈을 넣어서 그걸로 지탱하고 있는 그 S&P 500 지수로 지탱하고 있는 것들이
음, 음.
음.
많아요. 미국 연금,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연금처럼.
맞아요.
그게 지탱하고 있는데 미국 주식이 이렇게 내려간다 그러면 국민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음.
대통령은 가만히 있을 거예요. 민주당 정부에서. 계속해서 이제 얘기가 나오겠죠. 야, 너 금리 인하시키고. 그래서 트럼프가 예전에 한번 야, 너 금리 안 인하시키면 너 죽는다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연준 의장한테.
그렇습니다.
아니요, 바뀌거든요, 그 사람.
네.
예, 그러니까 대응을 해준단 말이죠. 거기에 대해서 아마 뭐 충분히 하고, 그다음에 이 사람은 한번 크게 뭐 이렇게 빨리 올렸다라는 결정을 내린 사람은 내릴 때도 빨리 크게 내릴 수 있다.
아.
그럼 그때 되면 또 이제 돈이 좀 풀리겠죠. 시중에 돈이 풀리고 돈이 이제 주인을 찾아가겠죠. 어느 주인을 찾아가려면 어디가 이제 더 화랑일까라는 이런 쪽으로 돈이 이제 몰리겠죠.
그렇죠.
그런 지점들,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 이런 거시적인 이렇게 판이 이렇게 가고 있구나.
그게 너무 궁금하죠.
아, 이렇게 금리가 돌아가겠구나. 이런 거 전체적으로 좀 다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지금 경제공부하기 되게 좋은 시기다.
아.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럼 작가님, 이게 부동산 이제 하락기가 올 때 작가님만의 투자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 딱 그냥 딱 그냥 하락기 딱 왔을 때 이 정도면 내가 어떤 지역에 어떤 물건들을 조금 째려보다가 관심 가져서 깃발을 꽂을 거다.
하락기가 올 때요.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너무 다른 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시드에 따라서 좀 얘기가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좀
네. 그렇죠.
그렇긴 하네요.
뭐라고 좀 말씀드리기가 쉽지 않은데, 저는 일단은 전세 금액은 무조건 봐요. 지금 전세 가격이 이 아파트의 지금 현재 실거래가 대비 몇 퍼센트까지 올라왔느냐를 좀
음.
네.
많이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 아파트가 이렇게 많이 하락을 하면은 지금 전세 가격도 엄청 많이 빠졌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지금 분위기가.
네, 네, 네. 뭐 40% 밑으로 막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월세를 사는 게 낫다라는 판단 안에 이렇게 한 거예요. 왜냐면 큰 금액은 은행에다 넣으면 한 5, 6% 나오니까요, 지금.
음,
뭐 예금자 보호법에 의해서 뭐 이 금융권에다 5천만 원씩 쪼개 넣어도 한 7, 8% 나오는 시기다 보니까 그런 게 더 유리하다라고 하는 건데, 분명히 어느 순간 요 시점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이제 금리가 안정되기 시작하면은 그때까지 거래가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제 그렇다 보면 지금은 아파트 살 시기가 아니야라는 이제 마음들이 모인다면은 사람들이 전세로 가겠죠.
그러니까. 그죠.
금리가 안정되고 아파트가 아직은 살 시기가 아니야라는 마음이 있다면 전세가가 이제 전세를 찾겠죠. 그럼 전세는 또 물량이 부족하겠고, 그럼 전세 가격은 계속 올라가겠고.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라는 건 결국 이 아파트 가격을 지탱해주는 거라, 그러니까 하방 지지할 수 있는 그 가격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느슨해져 있으면 아파트 가격은 당연히 내려와서 이걸 맞추게 돼 있고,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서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이 가격도 맞추게 된단 말이죠.
하방지지선 역할을 하죠.
그래서 저는 이 전세 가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분위기에 대해서는 좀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 사실 솔직히 우리 얘기해보자고요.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많이 올랐죠.
네, 너무 많이 올랐어요.
예.
사실 이런 상승장은 앞으로 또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이 조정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음,
저는 당연한 시장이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당연한 시장에 있었으면 어느 정도의 소강 상태는 있어야 된단 말이죠. 갑자기 이렇게 되다가 갑자기 또 꺾였다가 갑자기 급등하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죠.
저는 주식이나 이 부동산도 어느 정도 횡보장은 있어야 된다. 그게 그래서 연착륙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음.
예.
네.
연착륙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는 시기다라고 해서 좀 바라보고 있고, 그다음에 본인의 시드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은 좀 다르다라는 것도
혹시 관심 있는 지역 없으세요? <laughs>
좀 강남 용산이죠.
<laughs>
<laughs> 아니, 나라에서 왜
예.
현답이네.
강남 용산만 안 풀었겠어요.
아,
네.
너무 명확한 거 아닙니까?
네.
너무 그림이 명확하잖아요. 강남 3구 용산 안 풀었어요.
네.
예. 그럼 왜 그렇겠어요?
정답이죠, 뭐. <laughs>
대한민국에서 1등이 강남 용산이다라는 얘기잖아요. 안 들어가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사실 시드가 없으니까 못 들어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네.
정답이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지금은 시드를 모으는 시기다. 그래서 제가 요즘 방송도 많이 합니다. 예.
<laughs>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아,
예, 방송도 많이 하고 무슨 토크 콘서트 이런 것도 사회도 많이 보고, 예, 유튜브도 요즘에 다시 좀 출연하기 시작하고, 예, 뭐 그러고 있어요.
아,
그래서
결국 이제 하락기에서는 사실은 잘 기다리고 칼 가는 게 중요한데, 아, 황현희님은 어떻게 이렇게 하락기에서도 마음 편하게 잘 버틸까 너무 궁금했는데, 기본 마인드셋 자체가 소강은 당연한 거다를 깔고 와버리니까 내가 기다리는 건 당연하지.
예. 당연합니다. 예.
왜 이걸 그렇게 어려워해?
당연하죠. 예, 예.
당연히 기다리면 되지 않나라고 하니까 이게, 여기서 저는 차이가 크다고 봐요.
아, 맞아요.
그죠.
왜냐면 처음 이제 시작한 사람은 내려갔으니까 바로 올라가야지. 나 지금 까먹은 게 얼만데 이 생각이 너무 강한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음.
이걸 그냥 당연하다. 횡보도 당연하다 하면 더 좀 기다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투자라는 것은 결국에 이 조급함 때문에 지는 게임이거든요. 특히 주식 같은 경우는 조급하면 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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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동산도 마찬가지니까 너무 무리하게 투자를 했으면 지금 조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사실 영끌하고 뭐 대출
네.
음.
있는 대로 끌어쓰고, 근데 그것도 변동금리가 더 저렴하니까 변동금리로 잡았다거나 막 이러면 2.3%, 그러니까 1% 후반, 2% 초반대 금리가 있었어요. 사실 코로나 때.
있었죠.
그쵸.
근데 그때보다 더 내려갈 수는 없거든요, 금리라는 것은.
음,
그때 고정금리로 잡았으면 5년 정도는 주택담보대출로 안전하게 갈 수 있었는데 그 기회를 놓친 거거든요. 왜냐, 더 싸게 잡으려고, 더 영끌을 하려고 그랬던 건데, 이제 그런 선택이 잘못됐다는 것을 이번에 공부를 한번 하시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바로 반동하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조급함 때문에 좀 이렇게 투자에 좀 서툴러지고 힘들어지는 시기를 본인 스스로 맞는다.
네.
그런 걸 좀 타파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